오늘 우리 서로 다투거나 뭐 시비 털면 싸대기 맞기로 했는데 오늘 상당히 평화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치, 도혜야?
어.
<laughs> 앞으로도 오늘 하루 이렇게 계속 가자.
네.
화이팅! 오후에 기다리는 중. 빨리 와. 알 수 없는 도예의 패션 세계.
이번에도 그럼 거인 나라지.
<laughs> 에버랜드 왔어요. 도예랑 일로 와봐. 에버랜드 재밌겠죠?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이용권 사왔어요. 어플에다가 등록해야 돼요. 코로나 때문에. 어때? 이거 잘 안 보이는데? 바람이 불면 돌아가. <laughs> 오늘 도예 룩이랑 아주 잘 어울리는데요. 저희 머리띠 사서 이제 가고 있어요. 너무너무 귀엽죠? <laughs> 엄청나게 돌아간다. 밥 먹으러 가자, 도예.
가자.
사진 찍고 이제 롤포 타러 가고 있어요. 딱 맞았다.
네.
맛있겠죠?
릴스도 한번 찍어보고 싶어.
티 익스프레스 타고 싶은데 도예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도예가 지금 아주 겁에 질려 있어요. 도예 빨리 머리띠도 써야지.
아, 네.
머리띠 써 빨리.
이거 탈까?
그래? 탈 수 있겠어, 도예? 탈 수 있겠어?
아니, 나 무서워.
지금 탈 수 있어.
그냥 기다릴까, 너?
아니? 아, 같이 타야지.
나 너무 무서운데?
안 돼, 안 돼. 탈 거면 같이 타고 안 탈 거면 타지 마. 도예가 무서워해서 한 발 물러나기. 태가.
안 무서워?
그럼 저거 타?
아니, 여긴 끝났어, 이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저기 너무 거의 놀이동산 왔잖아요. 놀이동산 왔잖아.
아니, 너무 진짜. 뭐.
이제 썬더펄스 타러 가고 있어요. 후룸라이드 같은 거. 도예, 이 정도는 괜찮겠지, 도예?
이건 뭐지? 어?
썬더펄스 정도면 자신 있지?
아, 근데 사실 뭔지 또 모르겠어요. 또 가봐서 또.
알았어, 직접 경험해봐. Let's go, let's go.
알았어. 이건 또 뭐지? 이것도 재밌겠다.
재미없을 것 같아. 패스. 쿨하게 패스. 재밌겠다. 도예 어서와. <laughs> 머리가 완전 다 젖었어. 옷도 젖고. 도예는 안 젖었대요.
다 젖었어.
도예 재밌었어?
완전.
<laughs> 이따가 또 타기로 했어요. 도예가 아주 마음에 들었나 봐요.
네.
자, 이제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밥 먹으러 가볼게요. 환타.
됐다.
음식 나왔어요. 여기 아주 퀄리티가 엄청 괜찮아요, 생각보다. 나는 환타, 도예는 뭐였지? 사이다인가?
어, 사이다.
응, 맛있게 드세요. 귀여워.
또 와.
갑자기 소나기 내려서 장난감 구경하고 왔어요.
아, 재밌다.
재밌다. 자, 이제 아마존으로 갑시다. 아우, 미치겠다. 소나기가 엄청 오네요. 큰일이다, 큰일이야. 잠깐 어린 친구들이, 꼬마 친구들이 있는 거.
야, 비 엄청 와.
비가 엄청 많이 옴. 비가 잠깐 그쳐서 지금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으로 귀여워. 그래.
아, 물살 진짜 세네.
계곡 같아.
진짜 계곡이다.
<laughs>
재밌다.
도예랑 사파리 버스 타러 가요. Go go.
젖었어. 엄마, 우와, 왜 이렇게 많이 젖었어?
젖었어 이제. 지요. 사파리로 지요.
Go go.
아무리 기다려도 줄어들지 않는 줄. 힘들어. 이쪽에 가. 그래. 저희 1시간 기다려서 드디어 버스 탔어요. 귀여워. 고양이 같아. 딸기 슬러시 하나 사서 도예가 좋아하는 식물이 가득 있는 장미원으로 가고 있어요.
Oh my god.
G O Hi H I H I H I H I.
Oh my god. Run.
예쁘다. Yo, 도예. Let's go to Rose Walk. Understand?
야.
Come on. 너무 지쳐서 자려고요. 오늘 많이 탔죠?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사파리요.
<laughs> 저는 후름라이드요. 여러분도 꼭 에버랜드 와서 재밌게 놀다 가세요. 그럼 안녕. 오늘 저녁은 압구정 로데오 RPM 서울에서 도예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맛있어요.